여기서 이제 분자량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 지금 원자량에 대한 이야기 나왔으니까 분자량. 근데 여기서 조금 신경 써야 될 게 뭐가 있냐면, 먼저 분자라고 하는 개념의 어휘를 조금 따져볼게요. 이 분자라고 하는 어휘를 하기 위해서는 주기율표에 금속이 있고 비금속이 있어. 들어는 본 적이 있을 텐데 금속이 있고 비금속이 있어. 금속하고 비금속, 즉 양이온과 음이온 간의 결합을 뭐라고 불러? 이온결합이라고 부르죠. 그래서 이온결합에 의해서 된 물질을 이온결합 물질이라고 이야기를 불러요. 그 다음에 금속끼리 결합해, 양이온끼리 결합해 라고 하면 우리는 금속결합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된 물질을 우리는 금속결합 물질이라고 불러요. 여기까지 됐고, 공유결합, 비금속끼리, 음이온끼리 결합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? 공유결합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된 것이 있는데 잠깐만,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공유결합 물질 중에서는 공유결정이 있고요. 공유결정. 어떤 책에서는 원자결정이라는 말도 써요. 공유결정이 있고 또 하나는 분자결정이라고 있습니다. 요거는 뒤에 가서 배우긴 하는데 공유결합 물질이 다 공유결정이 아니야. 인 애가 있고 분자결정인 애가 있고, 이건 말로만 할게. 공유결합에 의해서만 된 물질을 우리 공유결정. 공유결합을 한 후 분자가 됐어. 그 분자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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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자 간의 결합이 진 것을 분자결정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요. 결정이란 말을 빼기도 하고 안 빼기도 해. 그냥 분자. 그러니까 여기서 얘네들은 모든 원자들이 금속 원자, 비금속 원자 중에서 되느냐, 되느냐, 되느냐. 그 중에서 난 누구만 신경 쓸 거냐면 공유 결합을 해서 분자를 만들어내고 그 분자들끼리 된 요것만, 여기만 분자라고 얘기해요. 나머지는 그냥 입자라는 말을 씁니다. 그러니까 원자가 모여서 분자돼. 그치? 원자가 공유결합을, 어디 갔니? 여기다. 원자가 공유결합을 해서 분자를 형성을 해. 그러면 원자가 다 분자는 아니지. 얘네들은 분자 아니야. 얘네들만 분자야. 근데 봐봐. 여기서 예를 들어줄게. 원자, 탄소, <clears throat> 원자량은 12, 수소, 원자량은 1, 산소, 원자량은 16. 그러면 분자를 생각해볼까? 분자는 원자가 결합해서 된 거지.
대표적 예를 들어볼게. CO2 공유결합해서 된 물질이야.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H2O 이런 거 있겠지. 그러면 눈이 있으면 분자, 눈이 있으면 얘가 노랭이가 원자고 파랭이가 분자야. 그럼 얘가 일로 가. 요 원자들이 분자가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한 거니? 결합이란 걸 한 거죠. 그럼 얘네들이 합쳐진 거지. 그러면 그대로 갈게. 얘네들의 양은 이 분자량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? 그 원자들의 양을 합하면 된 거 아닐까? 자, 이것도 이상해. 잘 볼게. 요게 있어. 탄소 하나에 산소 두 개죠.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. 탄소가 12잖아, 원자량이. 그런 애가 몇 개 있어? 한 개. 더하기 산소 16인 애가 몇 개 있어? 두 개. 그럼 얼마 돼? 그러면 이제 얘를 뭐라고 불러? 얘는 이제 뭐가 된 거야? 원자들이 합쳐져서 분자가 됐잖아. 그게 원자량들을 다 합한 거지. 합한 거지. 그럼 걔가 뭐가 된 거야? 얘가 분자량이 된 거야. 분자들이 원자량들을 합해. 그러면 원자량의 합이 분자량이라는 뜻이에요. 그러면 분자량이라고 불러. 자, 밑에 거 한 번만. 아니, 너희들 다 알지만 노파심에 한 번. 됐습니까? 다시 이 분자량을 어쩌고 저쩌고 공부하지 마세요. 그냥 나오면 분자량이야. 그럼 분자, 이런 분자식이 나올 거 아니니? 그럼 나오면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원자량들의 개수에 있어서 그냥 합해. 그럼 분자량이야 그냥. 그러니까 원자량 분자량을 구별하지 마세요. 그러면 여기선 어떻게 해요? 그냥 더하면 돼. 근데 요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요 아이들은 이제 뭐라고 부르면 돼? 뭐 원자량들의 합을 하면 분자량이라고 부르면 되는 거죠. 근데 얘네들도 어찌됐건 양이온, 음이온, 금속, 금속끼리 양이온, 양이온끼리 합한 거잖아. 그러니까 얘네들도 뭐야? 얘네들도 원자량의 합이긴 해요. 근데 분자량이라고 쓸 수가 있니? 분자가 된 건 얘만 분자 됐고 얘는 입자가 된 거잖아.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불러? 얘는 뭐라고 쓰긴 써야겠어. 원자량을 합해서 원자가 합해져서, 다시 할게. 원자가 합해져서 두 종류가 돼. 두 종류가. 어떤 두 종류가 되냐면 분자가 되느냐, 분자가 아닌 다른 애가 되느냐. 얘네는 묻고 이름이 없어. 얘 무슨 이름, 얘는 무슨 이름, 무슨 이름이 아니라 얘만 분자량이라는 말 쓰고 해. 그래서 얘는 그냥 이렇게 쓰자.
이라고 하자 라고 한 거예요. 오케이. 그러면 근데 여기서 좋은 점은 뭐냐면 거의 대부분은 얘를 갖고 해. 얘는 잘 안 나와. 다 얘네들 갖고 해. 그러니까 나중에 뒤에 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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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원자량, 화학식량이라는 말은 나오는 둥 마는 둥 하는데 분자량이 제일 많이 언급돼. 그럼 분자량이라고 하는 어휘 기억하지 마세요. 왜? 간혹 화학식량 나오거든. 그러니까 원자량들의 합, 얘네들을 그냥 싸잡아서 그냥 이렇게 원자량의 합이라고 봐주시면 돼요. 되었습니까? 일단 여기를